반갑습니다. 원불교대장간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을 하려면 성공에 대한 확신과 불철주야 노력해야 하는 분과 성공할 방법에 대한 탐구인 의와 성공하는 그날까지 노력하는 성이 필요합니다. 낙원세상 건설에 뜻을 두고 삼학수행을 해나가는 공부인들에게도 이 네 가지가 꼭 필요하리라 봅니다. 오늘은 삼학수행을 해나가는데 신, 분, 의, 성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신이라 함은 믿음을 이름이니 만사를 이루려 할 때 마음을 정하는 원동력이라 하셨습니다. 삼학 수행을 하는 사람이 믿는 것은 일원상의 진리입니다. 일원상의 진리에 대한 믿음이 확고해야겠죠? 그래야 천만 경계를 응하여 마음을 쓸 때 항상 일원상 자리에서 사용하고 이 이치대로 취사를 하겠지요.
이번에 공부를 하면서 나는 믿음이 어느 정도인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일원상 진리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는가 생각해 보니 그렇지 않았습니다. 진리에 대한 의심은 없는데 제가 취사를 할 때 일원상의 진리의 표본에서 하는가라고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사던 습관대로 하지요. 이것을 보면 제 믿음이 약한 것 같습니다.
저도 제가 믿음이 약한 것이 아닌가 돌아봤습니다. 일원상 진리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고 확신은 있는데 실제 생활에서 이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잘 되지 않으니 믿음이 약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이것은 정신 수양력이 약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수양력이 강하면 정신의 경지에 빨리 돌아가고 오래 머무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일원상의 진리에 대한 믿음이 더 확고해지겠지요?
얘기를 들어, 들어, 들으면서 드는 생각이 믿음이라는 것은 약하다 강하다 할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일원상 자리를 안 이상에는 그 자리에 대한 믿음이 변할 수 없지요. 우리가 그 자리를 일상에서 확보하느냐 못하느냐는 취사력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신분의성으로 삼대력을 키우는 실행을 하느냐 하지 못하느냐가 관건인 것이죠.
믿음이 생기면 하고자 하는 용장한 전진심이 나오는데 이를 분이라고 합니다. 공부인들의 분인 분발심은 어느 정도인가요?
저의 분발심은 남과 견주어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정산 종사님이 큰 서원이 있는 사람은 신분의성이 따라온다고 하셨습니다. 마음 공부를 통해 마음의 자유를 얻고 타인들까지 이 길로 인도하고자 하는 서원이 있으므로 공부를 향한 분발심은 마음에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상에서 바쁘게 일을 하다가 보면 공부심을 놓치고 일에 빠져버리는 것이 문제입니다. 결과가 이러하면 분발심이 없다고 봐야 하나요?
분발심은 있는데 실행력이 약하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다른 것처럼요. 나태해 있다가도 의지를 각성하게 하는 말씀을 듣는다든지 다른 생각이 생기면 다시 마음을 잡아서 새롭게 시작을 하잖아요. 이번에 저희들도 밴드에 공, 공지한 글들이 저조해서 원인을 찾다, 찾, 찾아보고 다시 노력해보자고 마음을 모았잖아요. 분발심도 자꾸자꾸 변하는 것이니 느슨해지면 다시 자꾸 또 자꾸 하는 것이 분발심을 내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의라함은 일과 이치에 모르는 것을 발견하여 알고자 함을 이름이니 만사를 이루려 할 때 모르는 것을 알아내는 원동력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공부인들은 의로서 공부를 하고 있나요?
저는 신분의성 중에서 의가 가장 되지 않아요. 좀채 의심이 잘 걸리지 않거든요. 시키는 대로 행동하는 것은 그럭저럭 하는데 스스로 알고자 하는 마음이 좀 부족한 이유를 모르겠어요.
결-, 그런 경우는 다 알아서 모르는 것이 없거나 알고자 하는 것이 없을 때라 생각합니다. 어느 쪽일까요? <laughs> 일상에서 경계를 맞이해보면 시비를 밝히는 것이 어려울 때가 있지요. 이럴 때 시, 시비를 연마하게 되고 치사를 다, 치사가 잘 되지 않을 때는 왜 잘 되지 않았는지 생각해보게 됩니다. 이런 연구 과정이 없이는 올바른 치사가 이루어지지 않지요. 삼학수행에서 사리, 사리연구는 꼭 필요한 것으로 이것을 하려면 궁금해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궁금한 것이 없다면 공부인의 입장에서 지금 내가 사리연구, 사리연구 공부를 하고 있지 않구나 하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의심을 가질 곳은 본인이 하고 있는 삼학수행에 대한 것이라 봅니다. 정신수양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대소유무에 대한 이치가 밝아졌는지, 정의행을 하고 있는지 끊임없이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누구나 목적한 바를 이루려 할 때는 달성이 될 때까지 꾸준히 해야 함을 압니다. 그런데 꾸준히 한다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지요. 어떻게 하면 꾸준히 할 수 있을까요?
저희들처럼 함께 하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력으로는 한계가 있으니 타력의 힘을 빌려서 함께 하는 거죠. 먼 길을 가려면 동무들이 필요하다는 말처럼 우리의 공부는 오래오래 계속해야 하니까요. 도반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일상에서 공부심을 챙기면 됩니다. 매일 공부를 하게 되면 아는 것이 늘어나고 실행력이 쌓이는 것이 보이면 이 공부를 아니할 수 없지요. 일상에서 방심하는 사이에 공부심은 도망가 버리니 공부심을 챙기는 것이 최고의 방법일 듯 합니다.
사실 공부를 하자면 신, 분, 의, 성 이 네 가지를 함께 굴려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라도 빠지면 곧 나태심을 내는 마음들이 생겨나 공부인들은 자기의 현 상태를 잘 점검해 봐야 합니다.
공부인 각자 자신의 공부를 진행시키게 하는 진행사조에 대한 점수를 준다면 몇 점이 나올까요? <laughs> 이 공부 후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시, 가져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음 주에는 이 공부를 방해하는 사연사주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신을 면밀히 잘 살펴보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